애덤 스미스가 <laughs> 사랑과 정의를 설명을 너무 잘해서 제가 강의할 때 한 번씩 인용해요. 애덤 스미스가 이랬어요. 사랑은 남을 더 이롭게 해주는 거고 정의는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거다. 지금 우리 양심 분석과 똑같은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분이 이미 논어 맹자 다 봤단 말이죠. 이거는 맹자에 나오는 말들이거든요. 논어나 맹자. 그래서 결국 사랑은 뭐냐? 하면 칭찬받는 거고 정의는 안 하면 비난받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당해서 싫은 일 남에게 하지 마라. 그건 정의죠. 내가 받고 싶은 걸 남한테 해줘라. 그건 사랑입니다. 정의는 집의 구조물에 해당된다. 뼈대. 사랑은 인테리어다. 그러니까 구조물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정의를 어기면 구조물이 날아가니까 집 자체가 무너지는 거고요. 사랑은요, 더 이쁘게 할수록 더 좋은 거고요. 이해되세요? 이 미묘한 감각. 그러니까 예수님은 황금률을 얘기했지만 공자님은 정의를 얘기한 거예요. 사랑을 얘기하면서도 정의를 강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기본이 깨져버리니까. 예수님의 그 황금률은 이왕이면 이렇게 하면 사랑을 더 더 표현하면 좋겠다는 얘기고, 공자님의 네가 당해서 싫은 일 남에게 하지 마라는 절대 정의를 어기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예수님은 이왕이면 더 사랑하면서 살자는 얘기. 이거는 무한해요. 한계가 없어요. 여러분 자녀에게 얼마큼 해줘야 양이 찰까요? 사랑을 다 표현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없어요. 아무리 주고도 또 찜찜한 게 사랑이 더 줄 수 있었는데. 정의는 그건 아니에요. 정의는 그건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거 안 하는 거예요. 둘 중에 뭔가 하나라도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게 있으면 찜찜하죠. 그거 피해될 줄 알았는데 생각 안 하고 한 거 있으면 찜찜하시겠죠. 더 해줄 수 있었는데 못 해준 거 생각하면 찜찜하시겠죠. 아, 내가 상대방이라면 이걸 원했겠구나 하는데 내가 그걸 못 해줬구나 찜찜하고. 아, 내가 상대방은 그거 진짜 싫었겠구나. 근데 나는 그걸 했구나. 그거 찜찜하고. 이렇게 양심을 양방면에서 검토해 나가면 성인 나오죠. 이거 지금 서양 철학자 애덤 스미스, 우리가 자본주의의 이론가로 알고 있는 이분도 이 정도 알아가지고 다 설명했는데 지금 그럼 서양이 그거 하냐는 거죠. 서양도 이거 몰라요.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인의예지 가지고 더 포괄적으로 애초에 애덤 스미스도 동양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정밀하게 양심을 분석에 들어간 거니까 우리는 더 잘해야 맞죠. 그러면 우리가 다시 세상에다가 인의예지는 진짜 이런 거야 하고 내놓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